네, 안녕하세요. 유진주택 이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이고요. 총 6개 동에 153세대 분양 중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쪽에 1동, 2동, 3동 모여 있고 저쪽으로도 3개 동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총 6개 동으로 분양 중이기 때문에 관리 같은 경우도 아주 잘 될 것 같고요. 주차장도 각 세대마다 한 세대씩 충분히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동마다 분리수거 같은 경우도 다 따로따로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주차장 옆에는 자전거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되어 있습니다. 삼정동 같은 경우는 이쪽에 테크노파크가 있어서 이쪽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이 가까우시고요. 부천 IC가 가까워서 경인고속도로 같은 거 탈 수 있는 위치가 워낙 가깝기 때문에 그거 원하시는 분들도 이쪽 동네로 오시면 아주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리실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자 아마 회의를 거쳐가지고 관리인을 둘지 안 둘지 그런 거는 이제 한번 협의해야 될 상황 같고요. 우편함에다가 택배함 같은 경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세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제 현관 벨 스위치 있고요. 가스 같은 경우는 원격으로 계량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신발장은 이렇게 3칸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하부에 조명 들어가 있어서 자주 넣는 신발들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나가실 때 일괄 소등 할 수 있도록 일괄 소등 버튼 나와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으로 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왔을 때 이제 좌측에 입구 방이 있는데 작은 방이 하나 나와 있고요. 침대하고 책상 정도 놓을 수 있고, 이 방의 특징은 이제 안쪽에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옆에서 봤을 때 벽이랑 거의 비슷하게끔 되어 있고, 안쪽에 옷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 3칸 나와 있습니다. 또 거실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현재 분양 사무실 자리는 7층인데 앞쪽이 도로가 나와 있어서 막힘없이 뻥 뚫려 있어요. TV 공간도 이 정도 확보가 되니까 웬만한 사이즈의 TV들 다 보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거실 위쪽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쭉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고요. 거실 옆쪽으로는 베란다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기도 이 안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밑에 공간들 활용할 수 있게끔 좀 띄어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창문 나와 있고 공간이 꽤 넓기 때문에 잔짐들 이쪽에 넣으시면 꽤 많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 일체형이기 때문에 주방 쪽에 지금 식탁 공간이 아예 따로 나와 있어서 식탁을 따로 가져오시거나 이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대신 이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충분하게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수전이랑 이쪽으로 나와 있어서 설거지하면서 TV 보거나 가족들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이렇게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커피라든가 에어프라이어 이런 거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쭉 나와 있고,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놓는 공간 옆에는 이렇게 장식장 같은 이런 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딱 맞춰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지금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 이 밑에 쪽으로 봤을 때 아까 식탁으로 사용하는 공간인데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SK 제품으로 식기 세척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같은 경우도 3구짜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니까 가스레인지나 가스를 사용은 안 될 것 같아요. 가스 배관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인덕션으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뒷베란다가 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나홀로 아파트들은 주방 옆에 뒷베란다가 나온 경우가 거의 없는데 여기는 아주 길게 이만큼이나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공간 나오고요. 반대편 쪽에는 코드 나와 있기 때문에 김치냉장고나 아니면 그냥 일반형 냉장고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냉장고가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이쪽 베란다에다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중간방하고 안방인데, 중간방 먼저 보여드리면 사이즈는 요 정도, 책상, 침대, 옷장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에 이제 화장실이 나와 있는데 샤워 부스 같은 경우가 파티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물 안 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 안방 같은 경우는 가운데 화장실이 있고 우측엔 안방 공간이에요. 그래서 침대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쪽까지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안방 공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지금 보시면 콘센트하고 뭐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TV 같은 경우도 여기다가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 공간인데 외부로 독립적으로 빠져 있어요. 들어오실 때 손 한번 닦고 들어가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쪽에 뭐 드라이 같은 거 할 수 있게 코드까지 다 뽑혀져 있고요. 거울도 세트로 맞춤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공간인데 변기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욕조가 지금 이동형 욕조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아마 기본 제공은 아닌 것 같아요. 분리할 수 있는 그런 욕조가 있고, 이쪽에 샤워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좋은 게 이쪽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아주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기역자로 쭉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짐들은 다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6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 세대수도 153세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관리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현장입니다. 네, 이상 유진주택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